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윤종군입니다. 두 건 오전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되나요? 유권자를 모독한 윤상현 씨는 즉각 사퇴하고 내란의 힘은 즉각 탄핵에 동참하십시오. 내란의 힘 윤상현 의원은 유권자 망각 발언에 대해 인천 미추홀 유권자와 국민에 대한 모욕을 사죄하십시오. 윤상현 의원은 지역구 유권자는 물론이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명예를 훼손했습니다. 국민은 괴돼지 발언을 떠올리게 하는 망언 중 망언입니다. 윤상현 씨는 국민의 대표로서 결코 할 수 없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국민을 대하고 있었다니 소름 끼칩니다. 윤상현 의원은 물론이고 야당 의원들이 총칼, 군홧발 운운하며 탄핵을 선동하고 있다고 망언한 나경원 의원, 동료 의원을 반말로 위협한 권성동 의원, 내란을 비판한 동료 의원에게 닥쳐라고 말한 박충권 의원까지 12.3 사태로 드러난 국민의힘 의원들의 민낯은 충격적입니다. 더욱이 국민의 항의 문자에 힘들다며 개인정보 유출에 따른 법적 조치를 운운하는 게 정상입니까? 그렇게 당당한데 왜 내란의 힘 당 홈페이지에서 국회의원들 사진을 내렸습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은 대체 누구를 보며 일하고 있습니까? 제발 정신 차리고 국민이 부여한 책임과 본분을 되새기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의 양심적인 의원님들께 호소합니다. 무너지고 있는 대한민국을 직시하고 지금이라도 당장 탄핵대오에 합류하십시오. 여전히 용산만 바라보는 친내란 수계파 잔당들의 부당한 명령을 거부하고 국민의 명령을 따르십시오. 총선 민의에 불복해 내란을 사전 모의한 윤석열 일당은 국민 반역자, 국가 반역자입니다. 12.3 내란 사태가 우발적 범행이 아님이 명명백백해졌습니다. 반국가 세력인 윤석열 내란 일당이 국군 방첩사령부를 통해 계엄 준비를 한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국군 방첩사령부가 반년 전부터 아무도 모르게 불법 계엄을 준비해온 것은 충격적입니다. 또한 국군 방첩사령부는 불법 계엄 의도를 숨긴 채 국가수사본부와 업무협약서를 체결했습니다.
평시에 조직하거나 기능할 수 없는 기구인 합수부를 운용하기 위해 준비해온 이유는 명확합니다. 결국 윤석열 일당은 지난 총선을 통해 국민께서 보여준 민심에 불복하고 민주주의를 짓밟고자 내란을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총선 민의를 부정하고 헌정 질서를 전복할 목적으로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 일당은 국민 반역자, 국가 반역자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가 반역 집단이 다시는 내란 행위를 꿈꿀 수 없도록 내란 가담자들을 모조리 찾아 진상을 규명하고 법의 심판대에 세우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